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동근입니다. 8월 30일 오후 7시에서 10시까지 시가 종가 매매 교육 특강이 있습니다. 거기에 앞서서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간단한 팁에 시가 종가 매매 간단한 팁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목은 제가 시가 종가 매매는 이것으로 끝내라 라고 이렇게 달아봤고요. 방송 내용은 여러분들 투자의 참고로만 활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시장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특히 이제 시장 자체가 단기적으로 올라오고 난 뒤 이후에 약간 이제 과열 조정이 나오고 있으면서 종목의 수익을 내기가 상당히 좀 쉽지 않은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런 시각을 조금 이제 반영을 해서 이번 교육 구성을 한번 해봤고요. 시가 매매는 주로 이제 검색기 자동 매수, 수동 매도 방식으로 한번 구성을 해봤고요. 네, 종가 매매를 제가 제일 잘 하는 것입니다. 수익률 대해서 한 3번 정도 우승을 했던 기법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앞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8월 30일 오후 7시에서 10시까지 예정이 되어 있고요. 교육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종가 매매의 정의, 시가 매매의 핵심, 그 다음에 승률 80% 이상 시가 종목 선정법, 시가 매매 최적 HTS 세팅법, 그 다음에 시장 판단, 종가 매매에서 최적 일봉 패턴 마스터, 종가 매매에 있어서 분봉의 구성, 최근 시장 주도 세력 포착법, 최신 유행 종가 매매 패턴, 시간외 강세 종목 선정하는 방법, 시간외나 익일 강세 종목 선정, 검색식 구성, 그 다음에 승률 80% 이상 포트폴리오 구성, 그 다음에 1 30만원 벌기 설정법, 요렇게 해서 한번 제가 구성을 한번 해봤는데요. 이 안에 들어가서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제 시가매매, 종가매매의 정의에 대한 내용들인데, 이런 내용들은 실전에서 어떻게 이제 시가매매를 하고 종가매매를 하는지, 사실 이제 시초가 매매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실전에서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구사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일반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결국 이제 기계의 힘을 좀 빌릴 수밖에 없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고요. 시가 매매에 있어서 핵심 사항은 어떤 내용들이냐 하면은요, 일봉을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서 어떤 시점에서 들어가고 또 어떤 시점에서 이익 실현을 하거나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아리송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는데, 차트를 좀 보시면은요, 요게 이제 8월 12일 날 금요일 날 여러분들한테 무료 방송을 하면서 HYTC에 대해서 언급을 드렸습니다. 여기 이제 차트 구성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8월 12일 날 9시 땡땡분에 16,550원에 편입이 되면서 주가가 쭉 치고 올라갔죠. 쭉 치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과연 어떤 종목들이 검색식 구성에서 돼야 될 것인지 이런 내용들이 이제 핵심이 되겠습니다. 시초가 매매에 있어서. 그리고 어떻게 매수를 해야 될 것인가. 시초가 종목을 골라낼 때는요, 무조건 센 종목을 잡아야 돼요. 그리고 이제 시초가가 세다고 해서 지나치게 또 급등이 나오면 안 되겠죠. 적절하게 강도는 유지를 하되 상승폭을 조정을 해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검색기에 포함이 되어 있어야 된다 보고 있고요. 거래량도 그 전날보다 거래량이 많이 일어야 되겠죠. 그래야 이제 강하게 올라갈 것이니까 거래량이 어느 정도 될 것인지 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종목의 테마, 그 다음에 당일 장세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시초가 매매에 구성이 되어야 됩니다. 이때 이제 12일 날 HYTC 같은 경우에는 2일간에 걸쳐서 한 45% 정도 올라갔는데, 이제 핵심은 매수하고 나서 공략을 했다라고 하면 매도는 어떤 방식으로 해야 될 것인지 이런 내용들이 이제 교육에 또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를 이제 검색식을 구성을 해야 되거든요. 요렇게 이제 오른편에 보면 이제 검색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만, 요런 이제 HITC와 같은 종목을 골라내기 위해서 또 로직을 같이 여러분들하고 짜보고 여러분들한테 검색식을 제공을 합니다. 작성 교육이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작성 시 유의사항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있고, 검색식은 뭐 종가 매수 이후에 또 시간의 강세 종목, 뭐 이거는 이제 종가 매매 패턴에 있습니다만 일기 강세 종목이라든지 이런 것들까지도 시종가 매매에 같이 포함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시가 매매에 있어서는 강한 종목, 그리고 어느 정도 체결 강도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조절이 되면서 강세가 유지되고 있는 이런 패턴들을 검색식에 포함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HTS 세팅 같은 경우에는 일봉의 세팅이라든지 분봉의 세팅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매수하고 나서 이제 매도라든지 이런 내용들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세팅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한데, 예를 들어서 매수하고 나서 매도 설정을 어떤 분봉에서 설정을 할 것인지, 그 다음에 홀딩을 해서 이제 HITC는 예를 들어서 당일날 12일날 상한가까지 갔거든요. 갔는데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서 끌고 갈 것인지에 대한 내용들, 그 다음에 아무리 뭐 좋은 검색식이든 뭐 좋은 자리에 잡더라도 시장의 변동이 나오면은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목숨 걸고 매도할 자리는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될 것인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앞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시가 검색식, 시가 공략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수동으로 하기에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이제 설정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자동으로 이제 여러분들한테 설정하는 방법들 설정까지 해드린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키움캐치를 활용을 해서 자동 매수 설정이라든지 그 다음에 매도 설정은 이제 교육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요렇게 해드리면은 초보자들도 완전히 따라 하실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지난 이제 8월 22일 날 요 영상을 한번 보시면은요. 요게 이제 8월 12일 날, 8월 12일 날 9시부터 9시 30분까지 한국경제TV 공개방송 당시의 상황을 그대로 녹화를 한 겁니다. 자, 출발을 보면 HITC가 16,550원에 떴죠. 출발 당시에 수익률은 0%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일단 약세입니다.
요걸 조금 더 빨리 돌려보겠습니다. 30분까지니까 다 돌릴 수는 없죠. 그러면은 여기가 한 1분 한 50초 정도 돌아갔을 때 HITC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아침 시초가에 떴던 종목들의 수익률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돌려서 2분 한 40초 정도 돌렸을 때 HITC가 한 8% 정도 올라와 있고, 지란지교 시큐리티라든지 이런 종목들도 한 4% 정도 올라가 있습니다.
8%까지 올라왔는데 지금 HITC.
그 다음 여기가 5분 정도 돌렸을 때입니다. 5분 정도 보면은 HITC, 지란지교 시큐리티, 화신정공, 대명에너지, 가온칩스, 우리바이오 이런 종목군들이 나왔고요. 그 다음 여기가 8분 정도 돌아갔을 때입니다. 8분 정도 보면은 HITC, 지란지교, 대명에너지, 조일알미늄, 화신정공, 가온칩스 뭐 이런 종목들이 9% 정도에서 뭐 2% 정도 수익률이 나왔고, 그 다음에 10분 정도 됐을 때 이제 우리바이오가 막 올라가기 시작하는 영상들, 그 다음에 조금 더 빨리 돌리겠습니다. 여기가 한 15분 정도 됐을 때입니다. 뭐 그렇게 수익률은 큰 변동은 없지만 계속해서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죠. 그 다음에 뭐 24분, 그 다음에 여기가 한 30분 정도 됐을 때입니다. HITC는 이미 수익률이 21%, 우리바이오가 9.5, 지란지교 시큐리티가 한 6% 정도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HITC, 지란지교, 대명에너지, 화신정공, 가온칩스, 이거는 이제 종가 마감했을 때 아마 수익률이 되겠는데, 12일 날 당일 보면은 수익률이 23%, 11%, 11%, 6%, 3%, 1.75, 1%, 2%, 3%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요 9개 종목의 평균 합산을 해서 보면 계좌 수익률이 한 7.05% 정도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제 시초가 매매는 요렇게 이제 앞에 말씀드린 HYTC처럼 매수 강한 종목이 직진성을 띠고 가는지, 이게 이제 핵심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뭐 우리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뭐 지금 마찬가지고요. 지란지교 시큐리티, 대명에너지 이런 종목군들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을 시가 검색식에는 포함이 된다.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이 요게 이제 8월 30일부터 이제 교육이 진행이 되는데, 우리 유튜브 회원님들을 위해서 8월 26일 이전에 조기 결제하시는 분들한테는 22만 원을 할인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할인을 하면은 77만 원 되겠죠. 결제 번호는 오른쪽에 여러분들 오른쪽 화면에 보면은 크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입자에게는 파트너 방송 1개월 무료 지급, 그 다음에 검색식 2종 이상, 녹화 방송 다시 보기 1개월이 제공이 되니까 여러분들한테 아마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 단락에서는 시장 판단에 대한 내용인데, 이제 종가 매매를 하려고 하면은 시장에 대한 내용들이 우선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은 사실 이전에 제가 프리미엄 교육에서 했던 내용들인데 요걸 여러분들한테 한번 공개를 하겠습니다. 종가 매매 최적 시장 환경, 그 다음 이길 지수 분석법인데, 시장 판단에 대해서는 현물지수를 가지고 장세를 판단하는 방법 첫 번째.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냐 하면은 변곡점 판단하는 방법들, 그 다음에 지수의 고점과 저점을 판단하는 방법이 현물지수 차트를 가지고 들어가게 됩니다. 이 내용도 상당히 많아요. 그 다음에 이제 선물지수를 가지고 국내 선물이나 해외 선물 지수를 가지고 당일 지수의 지지와 저항과 그 다음에 다음날 지수의 저점과 고점에 대한 판단, 그 다음에 해외 지수에 대한 판단, 이런 내용들이 또 교육과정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 있냐면은 세력 포지션 분석법에서 파생 포지션 분석에 대한 내용들이 진행이 됩니다. 왜 이걸 진행하냐면 제가 이제 유튜브 방송에도 여러분들한테 요 내용을 자주 언급을 드리죠. 포지션 분석을 해서 확률을 더 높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만기지수 대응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길 종가 매매 활용하는 게 요 포지션 분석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시장 판단에 대한 내용들이 끝나게 되면은 다음 과정으로 또 이제 교육이 진행이 되는데요. 어떤 내용이 들어가냐 하면은 종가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일봉 분석이나 패턴 분석이나 이동평균선 분석에 대한 내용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최적 일봉 패턴 마스터, 그 다음에 종가 매매 일봉 정석 패턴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진행이 되는데, 여기 이제 HYTC를 보면 여기 일봉에서 보면은 지난번 금요일 날 보면은 장대양봉이 나왔죠. 장대양봉 이후에 어떤 패턴을 보였을 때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될 것인지, 최종 1종이 아니고 오타입니다. 최종 1봉입니다. 그 다음 최적이동 평균선, 그 다음에 최적 패턴, 여기에서 이제 종가 패턴을 찾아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참고로 이제 여기에서 보시면은 대량거래 터지고 한 개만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대량거래 터지고 캔들 옆으로 치면서 거래 줄이는 패턴들이 나오죠. 요게 이제 종가매매 패턴 중에서 확률이 좀 높은 패턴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런 패턴을 포함을 해서 종가 패턴, 그 다음에 이동평균선 패턴, 그 다음에 최적 패턴, 요런 내용들이 이제 실전에서 사용되는 패턴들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종가 매매에 있어서 매수를 해야 될 분봉이 있고 하면은 죽는 분봉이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지표 설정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이제 여러분들한테 교육과정에 전개가 됩니다. 종가 매수하면은 안 되는 패턴, 이거는 뭐 종가 매수뿐만 아니고 여러 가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트레이딩을 하면서 들어가는 내용들인데, 보시면은 요게 이제 종목명은 제가 언급을 하지 않겠습니다만, 예, 보시면은 종가 매수하고 나서 급등이 나오는 패턴이 있고요, 자리가 있고, 또 매수하고 나서 완전히 죽어버리는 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적 매수 시점과 그 다음에 매수하면 안 되는 자리, 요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 시장을 주도하는 세력이 있습니다. 예, 주도하는 세력이 있는데 그 주도하는 세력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과정에 대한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뭐 종가 매매, 시초가 매매가 아니고 중기 투자나 장기 투자를 할 때도 필요한 내용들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최신 유행 패턴, 종가 패턴도 뭐 시가 패턴도 변하고 종가 패턴도 변해요. 장세에 따라 변하기도 하고. 그래서 최근 이제 유행하는 패턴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시간 외에서 보면은 요즘 이제 스팸이 상당히 이제 많이 나오고 있죠. 야, 내는 당신들 모르게 급등하는 종목 잡았지롱 하는 문자 메시지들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예, 그런 종목군들은 어떻게 좀 급등하기 전에 좀 잡으면은 좋지 않을까요? 요런 거 시간에서 강세 종목을 어떻게 선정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고요. 요거를 이제 검색기로 한번 만들어 봅니다. 그러니까 이 검색기는, 종가 매매 검색기는 한 2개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시간의 강세가 나오는 패턴, 그 다음에 이길 정석 종가 패턴 검색식, 요렇게 해서 두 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승률 80% 이상 포트폴리오 구성법. 이게 이제 요 교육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이게 주식을 해서 수익을 내는 거는 말입니다. 착하게 뭐 차트 분석도 잘하고 검색기도 잘 짜고 이런 것도 좋지만 계좌 관리가 우선이에요. 그다음 장세에 따라서 어떻게 트레이딩 하는가가 이게 어떻게 보면 주 우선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변화된 그 교육 내용을 좀 하려고 하는데요. 요 교육을 해서 우리 지금 유튜브 방송 청취하시는 분들이나 그다음 주식을 처음 배우시는 분들, 전업이나 직장 다니시는 분들 이것 좀 한번 배워가지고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2015년도에 타사 수익률 대회에서 1년간 수익률 대회를 했어요. 거기서 1등 했는데 그 당시에 나왔던 게 119.61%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2016년도에 한국경제TV를 오기 위해서 전문가 선발대회 한 100명 전문가들이 참여했거든요. 거기에서 2개월간 계좌 수익률 60.75%로 제가 1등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요 기법을 그대로 제가 한국경제에 2017년 1월 18일 재오픈을 했는데 12월 28일까지 1년간 회원계좌 수익률이 91.04%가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제가 요 앞에 있는 내용들, 요 내용들이 거의 종가 매매로만 했어요. 다른 내용은 일절을 하지 않았습니다. 두 번의 수익률 대회 우승을 했고 회원계좌 수익을 91%까지 끌어올렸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검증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권장을 드립니다. 당시에 보면 2015년도 지수 상황이에요. 보시면 이게 월봉입니다. 월봉이고 2016년도는 보면은 수익률에 대해 들어가는 달에 마이너스 3.8%까지 빠졌다가 3.5% 정도 올라와서 마감이 됐습니다. 예, 만만치 않았어요, 수익 내기가. 근데 이제 2017년도는 지수가 쭉 올라갔기 때문에 이때는 수익을 내기가 좀 쉬웠습니다. 비교적 좀 쉬웠어요. 쉬웠고 2015년도, 16년도는 그렇게 쉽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수익을 상당히 냈습니다. 그 당시 이제 수익률이 요랬습니다. 이렇게 이사에서는 여기 보시면 원칙, 제1원칙 종가매매, 제2원칙 종가매매 마찬가지 119.61% 계좌 수익이 나왔던 자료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전문가 선발대회였습니다. 예, 당시에 100여 명 정도 참가를 했는데 이때 119, 여기, 이게 3개월간이 아니고요. 요게 정정을 제가 좀 하겠습니다. 이게 자료가 조금 오타가 지금 나왔습니다. 예, 오타가 나왔는데 이때 60.75%가 나왔어요. 예, 60.75%가 나왔는데 2개월간입니다. 2개월간 계좌 수익률이 60.75%. 60.75% 같으면은 작지 않은 수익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걸 다시 한번 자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60.75%가 나왔고, 그 다음에 그 2017년 1월 18일부터 2월 23일까지 이제 한국경제TV에 와가지고 처음으로 이제 회원방송을 이곳에서는 처음으로 했었어요. 여기 보면은 이게 적중률이 보시면 회전율이 42.63, 그 다음에 적중률이 보면은 여러분들 70.44% 돼 있죠. 그러니까 적중률이 상당히 높다고 보시면 돼요. 약 80% 가까이. 그러니까 이거는 전체적으로 회원분들한테 다 그대로 접목을 했던 방법이에요. 여기에서 이제 91.04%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상당히 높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서 트레이딩 하면은 저는 승률 80% 이상 포트폴리오 요대로 구성해서 하면은 낼 수 있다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종가 무렵에 매수하고 이길 매도 수익 실현한다. 간단합니다. 왕초보, 직장인, 전업투자자 그냥 손만 가지고 예를 들어서 다음날 아침에 클릭만 했다. 제가 그렇게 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설정법, 키움 HTS에서 매수 매도 설정에 대한 내용들, 요런 내용들은 이제 요런 키움 캐치 화면에서 이제 시초가에 대한 내용들은 설정을 하여 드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지금 8월 26일까지 선착순 50명입니다. 50명 차면은 이건 또 검색 시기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50명 차면은 추가로 받지는 않습니다. 조기 결제하시는 분들한테 현재 22만원 할인해서 77만원 여러분들한테 제공이 됩니다. 가입자에게는 1개월 파트너 방송 무료 지급, 검색식 2종 이상, 녹화 방송 다시 보기, 요게 제공이 됩니다. 결제는 ars 02 3490 4694, 이쪽으로 여러분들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시종가 매매에 대한 소개와 그리고 간단한 팁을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감사합니다.